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비달팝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주 쉽고 재미있는 점프맵을 할 겁니다. 네, 일단 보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작 점프맵을 만들었습니다. 아주 짜증이 하지만 점이 있더라도 재밌게 플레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플레이해서 치트랑 크리에이티브는 어려울 동안 스크립트 X, 모드 X, 텍스트는 상관없어요. 알겠습니다. 자, 1단계 나무 점프. 아, 이건 쉽죠. 이렇게 일단 세이브 한 번만 해주고요. 네, 제가 모비즌 프로필 사진은 그냥 원래대로 하겠습니다. 네, 원래 제가 사진을 붙여서 모비즌 이게 하는 걸 프로필 했는데, 예, 이게 뭐 때문인지 자꾸 이게 풀려나가지고요. 네, 그런 이유로 그냥 기존에 있던 프로필로 모비즌을 하겠습니다. 2단계 돌점프. 네, 딱 봐도 어려워 보이네요. 이거는 아마, 잠깐만. 여러분한테 반말 쓴 거 아니에요. 잠깐만. 이거 반말 쓴 거 아닙니다. 잠깐만요. 저 어려울 때만 있는데, 잠깐만요. 스폰 포인트 하고요. 끝! 자, 이때 바로 뭐겠습니까? 뭐겠습니까? 킬! 여기 스폰. 점프, 점프! 아! 자, 다시 하고요. 뜨스! 진짜 어렵네. 아. 여러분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 모드 1. 네. 이 버전은, 잠깐만요. 여러분, 뭔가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마크 0.15.9인데도 스킨이 변경된 이유는 마인크래프트가 업데이트돼서입니다. 별거 아니죠? 여기 신호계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네더의 별, 그리고 여기 약화의 화살, 그 다음에 어쨌든 이거고요. 영어는 잘 몰라서 그냥 이거고요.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많이 얻게 되는데요. 네, 업데이트가 됐어요. 업데이트가 마크 0.15.8인가 아니 0.15.7인가, 네, 그런 건데요. 네, 그런 겁니다. 어쨌든 뭐 다시 한번 이거 해보죠. 그 전에 일단 게임 모드 0 서바이벌 모드로 바꾸고요.
제 마크 스킨 진짜 멋있죠? 네. 진짜 어렵네. 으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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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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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진짜. 아, 진짜 어렵네. 뭐야. 점프! 진짜. 헛! 헛! 아, 진짜 어렵다. 안 되겠어. 점프. 여기서 제일 뒤로 빠져서, 여기 제일 뒤로 빠져서 약간 앞으로. 간다! 크리에이티브는 어려울 때만 하라고 했으니까 뭐 저는 괜찮습니다. 어려울 때만 가능하죠 이건? 게임 모드 0 하고요. 그 다음에 스폰 자 하고요. 그 다음에 불 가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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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역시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돼. 너무 쉽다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네, 스폰 포인트 이제 명령어는 아주 뭐 간편하게 잘 되고요. 이제 제가 막 저번에 마크 0.15, 마크 0.15.90 마크 새로운 거 그거 방송을 찍었는데, 네, 그랬는데 이게 막 스폰 포인트 명령어가 안 됐잖아요. 특히 스폰 포인트. 네, 근데 이게 이제 점점 버전이 올라가니까 이게 이제 명령어가 잘 통해지네요. 이렇게, 오. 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마. 4단계 약간 빡치는 울타리 점프. 빡치긴 뭐가 빡칩니까, 여러분? 여러분, 저 모르십니까? 루비달라스? 루비달라스 모르십니까, 여러분? 전 이 정도 껌입니다. 껌 얘기하니까 먹고 싶네. 네, 이 정도 껌이란 말 취소고요. <laughs> 껌이란 말 취소입니다. 오, 이거! 닭, 잠깐만, 무서운데, 약간?
야, 뭐야? 뭐냐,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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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야, 이거? 에, 예! 뭐야, 이거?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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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이게 아마 오류, 이게 그 버그일 거예요, 버그 아마. 자. 아마 오류일 겁니다. 진짜 쟤 웃기네, 저거. 웃기네. 자, 일단 다시 서바이벌 모드로 하고요. 아! 오케이. 목소리 약간 굵게 했네. 이렇게. 제가 아마 저게 출시된 게 오늘인가 아니면 어제인가 아니면 모레 전인가 아니면 3일 전인가 해가지고 아직 버그가 좀 있나봐요. 버그가 좀 있나봐요. 오케이. 오케이야! 진짜 어렵네. 이게 약간 빡치네. 저번에 그 달라스는 어디 갔지? 아, 루비 달라스. 오케이, 오케이. 뭐야, 돼지도 빠른데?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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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얏! 오케이! 울타리보다 빡치는 철장 점프. 아, 이게 더 쉬워요, 여러분. 잠깐만요. 스폰 포인트. 울타리보다, 아니, 철장보다 울타리가 더 빡치거든요, 여러분. 아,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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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용암에 타서 죽는 자. 오! 용암에 타서 죽는. 모자가 그대로인데? 야! 아, 아, 우, 우, 이, 아, 어! 살았다. 모장 그대로. 모장 그대로. 내구도는 그대로. 내구도는 안 바뀌어.